안녕하세요. 스와니의 요리놀이터입니다. 오늘은 전복 손질법과 보관법입니다. 전복 1kg입니다. 우선 소금을 넣어 해감을 해줍니다. 소금은 전복의 6%인 60g을 넣어줍니다. 10분 정도 놔두면 전복이 해감을 합니다. 물은 700ml입니다. 50도의 온수 만드는 법입니다. 볼에 뜨거운 물을 500ml를 넣습니다. 여기에 찬물 500ml를 넣어줍니다. 50도씨의 물을 전복에 부어주세요. 약 10분 정도 침지해 놓습니다. 그러면 전복의 이물질이 손으로 해도 잘 벗겨집니다. 솔로 잘 마무리합니다. 깨끗이 잘 닦여졌죠? 전복 껍질에 구멍이 나란히 있어요. 거기를 뒤집으면 그쪽이 이가 있는 부분입니다. 그래서 숟가락으로 밑을 긁으면 바로 분리가 됩니다. 모래주머니는 내장에 뾰족한 부분이 있어요. 거기를 잘라주시면 됩니다. 내장도 분리해 줍니다. 이젠 전복 보관법입니다. 끓는 물에 청주 한 큰술을 부어줍니다.
전복을 담아서 쪄줍니다. 15분 정도 쪄줍니다. 이 방법은 쪄준 다음에 내장을 분리하는 방법입니다. 숟가락을 이용해서 분리해 줍니다. 내장의 초록색은 암컷이고 미색은 수컷입니다. 내장을 분리해 줍니다. 내장의 모래주머니도 잘라주세요. 전복은 저칼로리 고단백 식품으로 항산화 작용과 타우린 함량이 높아 환자식의 강추입니다. 삶았을 때 이빨이 더 잘 제거가 됩니다. 전복이 식으면 지퍼백에 담아 냉동실에 보관합니다. 다시 먹을 때는 10분 정도 쪄서 기름 소금장과 곁들여 냅니다.